안녕하십니까, 김영경입니다. 지금 이곳은 인제에 있는 자작나무 숲입니다. 오랜만에 세 번째 왔는데요. 오랜만에 또 오니까 남다른 느낌이 있네요. 이 시기에는 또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, 숲풀이 우거져 있는 또 자작나무 숲의 매력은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여주에서 오면 한 2시간 안쪽에서 떨어지는 거리입니다. 제가 여주발 여행을 얘기하면서 여주에서 먹고 자는 것은 여주에서 하고, 인근의 충청도나 강원도 쪽에 있는 다양한 이 관광 상품들을 여주에서 시작해서 여주의 어떤 컨텐츠로 만들어 보자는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두 가지 측면인데요. 여주가 관광도시를 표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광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있잖아요. 그런 것을 한번 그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좀 벌자는 측면이 하나 있고, 두 번째로는 이 주변의 관광지를 여주의 어떤 프로젝트나 내는 상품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하는 고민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. 서울에서 물론 출발해도 2시간 한쪽에 이제 떨어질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대신에 우리가 그냥 뭔가 힐링하고 여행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휙 왔다가 그냥 <laughs> 휙 가는 그런 분위기잖아요. 그래서 그날의 감동을 좀 되새기면서 하루를 좀 쉬고 내지는 이틀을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여주 매력적이지 않습니까? 이런 자작나무 숲과 관련된 다른 다양한, 그 외에도 다양한 어떤 관광지들이 그냥 보고 지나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다질 수 있는 그런 관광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, 여주에서부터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정말 관광에 대한 어떤 새로운 트렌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오랜만에 이 자작나무 숲을 왔는데요. 오늘은 이 자작나무 숲에 대한 소식을 더 분위기도 전하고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잠시 영상을 틀어봤습니다. 여주가 어떤 관광 트렌드로, 관광도시로서의 어떤 새로운 전망을 낼 수 있는데 주변에 있는 다양한 관광 컨텐츠를 흡수하는 그런 전략을 한번 세워보는 것 상당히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